안녕하세요. 오늘은 55일과 59일에 설명드렸던 삼각함수와 그리고 로피탈 정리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하고자 이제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고요. 일단은 55일차 때 제가 삼각함수 공식 유도를 이렇게 했었고, 이제 밑변의 제곱에, 그러니까 이 밑변으로 이루어진 넓이죠. 그리고 이 높이로 이루어진 넓이는 이제 빗변으로 이루어진 넓이와 같다는 것이 이제 삼각함수의 유도하는 과정에서 제가 이거를 사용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놓고 이 파란색 사각형과 초록색 사각형의 크기를 이제 이용해 가지고 이제 삼각함수의 피타고라스의 공식을 이렇게 좀 증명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이제 r제곱과 같다. 이렇게 우리가 이걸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할 수 있는 점이 바로 이 파란색 삼각형들의 세 가지 합이 여기 있는 이 초록색 사각형과 같다고 오해할 수가 있는데, 요거는 같지는 않습니다. 예, 같지는 않고요. 여기서도 같지가 않게 나왔죠. 여기서도. 예. 이게 어떻게 이것과 같습니까? 다르죠. 여기 부분이 이제 파란색 삼각형에 대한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파란색 삼각형 부분들은 2xy고, 이제 여기가 이제 r 제곱인 거죠. R 제곱이기 때문에 이게 파란색과 마치 이제 파란색 부분의 면적과 초록색 부분의 면적이 마치 같은 것처럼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단지 이제 어떤 이런 삼각함수 피타고라스 정리를 유도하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었다는 거, 그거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삼각함수 보시면 이제 r분의 x를 이제 우리가 코사인 세타라고 하고, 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이제 r분의 y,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직각삼각형, 여기가 직각일 때 직각삼각형의 이제 빗변과 밑변의 이제 각도가 이루는 거를 이제 세타라고 했을 때 말이죠. 그 사인은 r분의 y, 그러니까 빗변분의 높이, 그리고 탄젠트는 밑변분의 이제 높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탄젠트는 어떻게 표현될 수 있다 그랬죠? 네, 탄젠트는 코사인 세타 분의 이제 사인 세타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요거는 왜 그러냐면 각각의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이제 이 x가, 아니, 이 r이 각각 약분이 되면서 이제 x분의 y가 돼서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탄젠트의 정의와 일치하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이제 탄젠트 세타라는 거, 요거를 알 수 있고요. 이따가 이거를 그래프로 한번 더 볼게요. 그리고 네. 그리고 아크 코사인, 그러니까 아크 사인, 아크 탄젠트를 통해서 이제 이 비율로 되어 있는 비율 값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각각 각도 값으로 환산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보통 이제 삼각함수의 일반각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우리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배우셨던 분들은 배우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인 세타가 0일 때, 그리고 30도일 때, 45도일 때, 60도일 때, 90도일 때 이렇게 되는 거, 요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사인 함수는 0도에서 90도까지 가면서 조금씩 증가를 하게 되고요. 증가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에는 0도에서 90도로 가면서 점점 감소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탄젠트 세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주기를 가지고서 이제 어떤 주기성을 나타낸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탄젠트 세타 값도 결국에 가장 큰 값이 1이고 그리고 가장 작은 값은 0인데, 물론 이 무한대가 있죠. 이제 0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인 세타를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게 되면은 이제 이 극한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게 3대 4대 5 이런 식으로도 이것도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1대 2, 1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에서 루트 씌워서 루트 5라서 이렇게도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네, 그렇고요. 어쨌든 이거 같은 경우는 특수각으로서 이제 보통 외우라고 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대칭 이거 이 루트 2분의 1을 기준으로 이제 대칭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로피탈 정리를 이렇게 하면서 이제 y는 x분의 sin x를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구심가속도를 유도할 때 이제 동역학책에서 이렇게 나오는 부분들이라 이제 제가 요거를 소개를 했었던 건데, 정확히는 요거가 이제 여기가 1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앞에 limit에서 0으로 갈 때 이제 1이 되는 거고요. Limit를 취해 가지고 극한값으로 보내게 되면은 이제 x는 얘는 이제 주기함수이기 때문에 0과 1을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x는 무한히 증대하지 않습니까? 이제 플러스 극한 쪽으로도 무한히 증대하고 마이너스 극한 쪽으로도 이제 1차 함수로서 무한대로 증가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limit 무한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되어 있으면 이 값은 0으로 되고요. 단지 이제 0으로 갔을 때 이제 0에 근사한다, 수렴한다. 우리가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0에 근사한다, 뭐, 아, 1에 근사하는 거죠. 네, x분의 sin x가 이제 x가 0으로 가면은 1에 근사한다, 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y에 대한 절편이라는 것이 이제 1에 근사하는 그 limit를 0으로 보냈을 때 그 값이겠죠. 왜냐면 이제 y 절편이라는 거는 이제 x로 이루어진 함수가 이제 x가 0일 때 이제 그 y의 값을 의미하니까요. 어쨌든 이제 x를 0으로 보내서 x분의 sin x를 이렇게 구할 때 이제 로피탈 정리로서 구하는 거고, 요거 부정형일 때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x도 0으로 가고 sin x도 이제 0으로 가는 이제 부정형이기 때문에 요게 가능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럴 때만 로피탈 정리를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사인 함수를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없어서 이제 여기서 바로 이제 뭐야 왜 코사인이 나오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 봐 요거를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sin x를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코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 되고, 마이너스 사인을 미분하면은 이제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고, 마이너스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사인 x가 되죠. 여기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기를 코사인 x를 미분하면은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대로 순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인 함수도 이제 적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적분상수가 안 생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이제 적분상수가 이제 꼭 생기고요. 적분의 경우에는 사인을 적분하면 이제 마이너스가 붙는 거가 되는 거죠. 네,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왜냐면 이 역으로 되는 과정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로피탈 정의가 이제 부정형으로 나타날 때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부정형이기 때문에 이제 로피탈 정의 구해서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sin x는 limit x가 0으로 갈 때 1분의 코사인 x와 같고, 이 숫자가 이제 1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혼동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죠, 코사인 0도는 아까 특수각에서 봤듯이 1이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아까 전에 봤던 게 이제 마치 sin x분의 sin x가 1분의 코사인 x와 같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같지가 않아요. 요거는 보시면 요거는 이제 여기 이렇게 파란색 붉은색으로 나타난 부분이 이제 그 y는 x분의 sin x 함수가 이렇게 나타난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이제 플러스 무한대로 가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게 0으로 수렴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0에서 거의 1에 그러니까 1에 근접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래프로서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게 이제 y는 x 그래프고 요게 sin x 그래프라서 이제 0에서 얘도 0이고 그리고 y는 x도 0이죠. 0에서. 그래서 이게 0분의 0인 부정형 형식을 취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근데 지금 보는 게 이제 x분의 sin x랑 이제 1분의 코사인 x가 서로 같지 않다는 거 보는 거잖아요. 물론 잘 아시는 분들은 이거 헷갈리지 않으셨겠지만 이제 limit를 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혼돈을 줄 수 있을 것, 혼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준비를 해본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지금 x분의 sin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고, 그리고 1분의 코사인 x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기함수죠. 아까 봤던 것처럼 이제 1에서부터 이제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특이할 점은 1에서 이제 코사인 x는 이제 limit로 x를 0으로 보내면 이제 1에 수렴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네. 그렇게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 각각의 그 여기 꽃 이 점, 요 점과 요 점의 이제 극한값이 서로 같다는 거지, 요거 자체가 뭔가 같다는 건 아니에요. 두 함수가 전혀 다르게 생겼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비교를 하시라고 이렇게 한 거고, 그렇죠? 요게 limit 취한 거가 같다는 거지, 요게 같다는 건 아니에요. 전혀 다른 함수죠. 예. 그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요 점이랑 요 점의 값이 이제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고.
그래서 이제 코사인 함수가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어떤 주기성을 가지고 있는데 단순히 이제 특수한 형태로서 0부터 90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나타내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이제 계속 주기를 나타낸단 말이죠. 그래서 코사인 같은 경우는 1에서 시작해가지고 마이너스 1에서 이렇게 다시 1까지 오는 이제 한 주기, 이런 한 주기를 가지면서 이렇게 무한히 반복하고 사인 같은 경우에는 0에서 시작해가지고 플러스 1로 갔다가 마이너스 1로 갔다가 다시 0으로 오는 이런 주기를 가지고서 무한히 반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가 미분하면은 요게 되는 거고, 아니죠. 요게 요 미분하면 요게 안 되죠. 마이너스 사인이라고 해가지고 요게 이제 뒤집히는 모양이 되는 거고 요거를 미분했을 때만 요게 되는 거죠. 사인 x를 미분했을 때만 코사인 x가 되는 거고 그리고 앞에서도 잠깐 설명을 했었지만 이제 코사인보다 사인 x라는 그래프가 보시는 것처럼 탄젠트를 이제 코사인 x가 0이 되는 시점들이 있잖아요. 여기 0이 되고 여기가 0이 되고 그래서 코사인의 주기는 이렇게 이제 플러스 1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 1 갔다가 이제 다시 플러스 1까지 가는데 요게 한 주기라 그러면은 이 한 주기 동안에 이제 이 코사인 x가 마이너스가 되는 시점이 두 군데 이렇게 존재를 하죠. 그래서 이 코사인이 마이너스가, 자, 여기서 요 파란색 그래프가 코사인이죠. 그래서 코사인이 마이너스가 될 때마다 이렇게 탄젠트가 이제 극한의 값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0으로 나눠준다는 거는 극한의 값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사인이나 코사인 함수만큼의 주기가 아니라 요거보다 이제 반주기. 왜냐면 우리가 코사인 자체가 이제 마이너스 값이 두 번 있잖아요. 한 주기 동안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원래 위치로 가는데 0에서부터 원래 위치까지 가는데 이제 0이 되는 부분이 이제 두 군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함에 따라서 극한값을 이렇게 가진다는 거죠. 각각의 점. 여기서 코사인 x가 0이 되는 점에서 극한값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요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요 코사인 분의 사인, 아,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이제 탄젠트 세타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주기성을 가지고 나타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실제로도 이제 사인 함수가 0이 되는 게 이제 한 주기, 사인 함수의 한 주기 동안에 이제 이렇게 세 번 있잖아요. 세 번. 이거 이 경우에 세 번 있잖아요. 그래서 사인 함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원래 위치로 갈 때까지 여기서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여기 탄젠트 함수가 마이너스가 되는 시점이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